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프랑스 혁명에 대해 알아보자 합니다. 왜 프랑스에서 혁명이 일어나게 되었고 어떠한 과정이 되었는지 함께 보시죠.
천칠백팔십구 년 루이 십육 세의 사치스러운 생활과 계속된 전쟁으로 재정이 파산 직전에 이르자 귀족들에게도 세금을 내라고 제안했습니다.
Je me baladais sur l'avenue.
오, 아름답고 멋진 나의 파리!
Il suffisait de
이제부터 당신 같은 사람들도 세금을 내야 됩니다.
뭐라고? 우리가 평민들처럼 세금을 내라고? 말도 안 돼!
아씨!
귀족과 성직자는 세금까지 내지 않는데 우리는 차별합니까? 우리는 빵 먹을 돈도 없습니다.
빵이 없으면 케이크를 먹는 게 비기 아닌겠나?
귀족들이 세금을 내라는 제안에 반발하자 루이 십육 세는 삼부회를 소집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삼부회가 열렸지만 투표 방식을 둘러싸고 서로 의견이 부딪혔습니다. 삼부회란 프랑스의 세 신분, 귀족, 가톨릭, 가톨릭 고위 성직자, 평민의 대표가 모여 중요 의제에 관하여 토론하는 장으로서 중세부터 근세에 이르기까지 존재했던 신분제 의회입니다.
삼부회를 열어봤자 소용이 없을 텐데.
성직자는 귀족의 편을 들어야 하나?
우리만 세금을 낼 수는 없습니다. 평민에게는 너무 불공평한 일입니다.
세 신분이 모여 세금 문제를 놓고 의논하도록 하시오.
그런데 말입니다. 그동안 잘 참아왔던 평민들이 왜 이제서야 폭발한 것일까요? 당시 평민들의 심정을 한번 재현해 보겠습니다.
다 똑같아.
루이 십육 세는 세금을 더 얻으려고 백 년 넘게 열린 적 없는 삼부회를 소집했습니다. 그래서 천칠백팔십구 년 오월 전국에서 뽑힌 세 신분의 대표들이 베르사유 궁전으로 모여들었습니다. 하지만 제, 베르사유 궁전에 도착한 제삼 신분 대표들은 어, 화가 치밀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이 내는 세금으로 이런 호화로운 궁전을 지었기, 지었다는 것을 알게 됐기 때문입니다.
이게 말로만 듣던 베르사유 궁전이야?
아, 그 국물을 처발랐고.
누구는 세금을 내느라 밥도 못 먹는데, 아유, 누군 이렇게 호화로운 생활을 누리다니. 아휴.
보신 바와 같이 평민들은 자신들이 뼈 빠지게 일하고선 내는 세금으로 사치스러운 생활하는 귀족들 때문에 화가 치밀어 오른 것입니다.
평민들의 분노는 회의가 시작되면서 더욱 커졌습니다. 그들은 정문이 아니라 하인들이 사용하는 작은 문으로 들어가야 했고 신분을, 신분을 구별한다고 검은색 옷만 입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성직자 한 표, 귀족 한 표, 평민 한 표, 이렇게 세 표로 결정합시다. 안 됩니다. 그럼 이 대 일로 우리가 질 게 뻔합니다. 각 신분은 신분에 상관없이 각 대표가 한 표씩 투표하도록 합시다.
아니, 우리가 평민들과 똑같다는 거야? 아유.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삼부회를 해산하라!
당시 유럽은 인간, 인간은 누구나 평등하게 태어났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제삼 신분 대표들이 뭉쳐 대항하자 왕과 귀족들은 몹시 당황했습니다. 그러자 왕은 국민의회를 해산시키려고 삼부회 회의실 문을 잠그고 평민들이 투표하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그러자 화가 난 평민들은 테니스 코트에 모여 헌법이 제정될 때까지 해산하지 않을 것을 선언했습니다.
국민이 주인이 되는 법을 제정해야 합니다. 우리는 국민의 대표이니 왕도 우리가 만든 법을 따라야 합니다.
국민이 나라의 주인이라니, 이것은 분명 나에 대한 도전이다!
우리는 국민의 뜻에 모였습니다. 총과 칼로 우리를 죽이지 않는 한 결코 물러나지 않을 것입니다.
국민의 기세에 눌린 루이 십육 세는 삼부회를 인정하는 척했지만 국민의회를 해산시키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총과 탄약이 필요한데 어디에서 구해야 합니까? 바스티유 감옥에 무기 창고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 빨리 바스티유에서 무기를 가지고 싸웁시다.
바스티유 감옥에 들어가서 수비병을 죽이고 갇혀있는 죄수들을 풀어줍시다.
무기를 갖기 위해 바스티유 감옥을 쳐들어가기로 한 시민들은 칠월 십사일 그들의 계획을 실행하기로 마음먹습니다.
그래서 천칠백팔십구 년 칠월 십사일 파리 시민들이 바스티유 감옥을 습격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무기의 창고를 털어서 총과 탄약을 손에 쥐었습니다. 감옥에 있던 수비병을 죽이고 거기에 있던 죄수들을 모두 풀어주었습니다. 무장한 평민들은 파리, 파리 곳곳에서 왕의 군대와 전투를 벌였습니다. 오랜 싸움 끝에 파리의 평민들이 승리했습니다.
아, 우리가 승리했어! 우리가 해냈어!
해냈습니다. 우리
더 이상 붙잡혀 살지 맙시다.
파리가 평민들의 손에 들러, 들, 들어갔다는 소식은 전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그래서 전국 곳곳에서 농민들, 귀족들에게 괴롭힘을 당하던 농민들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농민들은 귀족들의 집을 습격해 귀족들을 죽이고 세금을 거두는 데 쓰던 땅 문서도 태워버렸습니다. 그리고 농민들을 쥐어짜던 수도원과 성직자들도 공격했고 이뿐 아니라 전국에서 분노한 농민들의 봉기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우리 같은 평민들이 귀족들과 싸워 이겼다는데.
그럼 우리도 싸웁시다. 귀족들과 함께 싸웁시다.
귀족과 성직자는 물러가라! 물러가라!
못된 귀족과 성직자들을 혼내주자!
혼내주자!
아, 왜 이렇게 농민들이 거세게 일어나는 거야? 야, 우리 빨리 도망가자. 에이씨, 그냥 죽어라.
지금까지 우리를 괴롭혔는데 한번 맛 좀 봐라! 아, 이제 절대 괴롭히지 않을 테니까 한 번만 봐줄 수 없나? 없다!
성난 농민들을 달래려면 어서 빨리 사회를 개혁해야 합니다! 라고 말하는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농민들이 거세게 들고 일어나자 왕과 귀족들은 공포에 떨었습니다. 루이 십육 세도 마찬가지로 농민들의 기세에 겁먹고 국민의회의 활동을 방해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 함께 불공평한 옛날 제도를 전부 없앱시다.
그럽시다. 우리는 태어나면서 자유와 평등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이제 모든 프랑스 시민은 누구나 하고 싶은 말을 할 수 있고 종교와 직업도 마음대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승리를 거두게 된 프랑스 시민들은 귀족들이 마음대로 세금을 못 걷게 하고 자신들의 대표를 직접 뽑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즉, 시민들이 나라의 주인이 된 것이죠.
국민의회의 새로운 헌법에 따라 이제 왕도 보통 시민과 다를 바 없었습니다. 하지만 루이 십육 세는 이런 변화를 인정할 수 없었습니다.
내가 이런 초라한 신세가 되고 말다니. 그래, 프랑스를 빠져나가는 다른 나라 왕들에게 도와달라고 해야겠어.
루이 십육 세와 그의 가족들이 마차를 타고 성을 빠져나왔습니다. 그런데 국경에 거의 다 왔을 때 지나가던 사람이 우연히 마차를 들여다보고 루이 십육 세의 탈출 계획은 들통나고 말았습니다.
루이 십육 세가 탈출을 시도하다니! 루이 십육 세를 왕위에서 몰아내고 재판에 넘겨야 합니다!
하지만 왕이 사라지면 나라의 질서가 무너질 겁니다. 그러니 왕을 몰아내지는 맙시다.
그래서 루이 십육 세는 쫓겨날 수도 있다는 불안감에 떨며 감옥에 갇혀 지냈습니다. 프랑스에서 혁명이 일어나자 평민들에게만 무거운 의무를 지우고 있던 유럽의 다른 왕실들도 긴장했습니다. 불안해진 유럽의 왕들은 프랑스를 예전처럼 돌려놔야 한다고 했습니다. 결국 오스트리아가 프로이센과 함께 프랑스에 쳐들어왔습니다.
프랑스가 계속 지고 있습니다. 이대로는 물러날, 물러날 수 없습니다. 프랑스를 지킵시다.
나가자, 조국의 형제여, 영광스러운 날이 왔다. 폭군의 결연히 맞서서 피 묻은 전쟁의 깃발을 내려라.
프랑스는 오스트리아와 프로이센의 전투에서 승리했습니다.
와, 우리가 승리했어! 시민들이 승리했어!
이제 프랑스는 시민의 대표가 다스리는 공화국입니다.
당당히 나라를 지켜낸 프랑스의 시민들은 공화국 선포를 반겼습니다. 이름마저 빼앗긴 루이 십육 세는 다른 나라의 군대를 요청하는 문서가 발견되었습니다.
프랑스를 팔아먹으려 했던 루이 십육 세는 사형에 처해야 합니다.
맞습니다. 루이 십육 세를 사형에 처합시다.
재판정에 선 루이 십육 세는 천칠백구십사 년 일월 이십일일 결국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루이 십육 세가 단두대에 오르자 커다란 칼날이 왕의 목 위로 떨어졌습니다.
그 이후로 프랑스 사람들은 자유롭고 평등한 나라를 만들기 위해 계속 노력해 나갔습니다.
지금까지 그것을 알고 싶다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